네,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선물 추첨 시간이에요. 배우님이 직접 당첨자 뽑으시고 즉석에서 상품도 만들어 드릴 거예요. 어떻게? 같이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어서. 그래서 그러면 아까 쓰신 현장 추첨지에서 두 분만 딱 긴장감 없이 그냥 <laughs> 두구두구두구 좀 해주세요.
B3번.
나오세요.
네.
<laughs> 아니, 먼저 사진 찍고.
또 섞어요? 아,
예.
제가 아유, 그 뭐냐. 여러분들 뵈니까 진짜 되게 작아지는 것 같아요. 그 어떠한 마음과 이런 것들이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아, 술 한잔 하시러 가실래요? <laughs> 요즘에 금주하고 있어요. 예. 네, 감사합니다.
네, 행운의 주인공 축하드립니다. 야, 아직 한 분 남았습니다. 다시 한번 두구두구두구.
L8번.
네, 빨리 나와주세요.
아, 천천히 나오셔도 돼요. 다치지 마시고. 아, 되게 어색하네요, 이런 게.
네, 다음에 더 창의적이고 신박한 아이디어로 찾아오겠습니다. 배우님께 선물 받았는데 또 저희도 배우님 선물 안 드릴 수가 없죠. 배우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반한 분들이 벌써 준비를 해주셨어요.
아, 선물 안 주셔도 됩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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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그래서 꽃 갖고 계신 분이랑 선물 갖고 계신 분 어디 계세요? 나와주세요. 박수라도 쳐주세요. <laughs> 너무 소심하다.
아, 무슨 상 받는 것 같아요.
네, 바나님들이 배우님 영화 홍보 일정 바쁘실 텐데 건강하셨으면 좋겠다고 건강식품으로 준비했습니다. 그 마음 잘 <laughs> 전달됐으면 좋겠고요.